네, 다음은 16번입니다. 다양한 리더십 유형 중 아래 사례와 관계 깊은 리더십은 무엇인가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사례 1번. 조선시대 임진왜란 당시 국가 존립 위기 속에서 부하들에게 나라를 구하자는 숭고한 비전을 제시하였다. 이순신 장군이죠. 솔선수범하고 부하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부하들이 장군의 어떤 지시에 정말 마음으로 우러나오는 존경심으로 따라갈 수 있게 했다는 거죠. 국내 대기업 총수였던 이모모 회장은 90년대 초 신경영 패러다임으로 뭐 일종의 또 비전이죠. 비전을 제시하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기존의 발상을 뛰어넘는 목표와 비전을 제시했는데 그것이 아직까지도 세계 초일류 지향과 천재급 인재 확보 등으로 아직까지도 그게 명맥을 이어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보통 사람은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어떤 뛰어난 어떤 꿈 너머의 꿈을 제시하는 그런 능력인 거죠. 자, 어떠한 리더입니까? 그렇죠. 변혁적 유형이라고 합니다. 변혁적 유형의 리더십. 변혁적 유형의 리더십은 어떻습니까? 이 상당히 남다른 능력과 역량을 보여주는 사람인데 그게 뭐 다른 사람에게 부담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막 너무 힘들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 막 매료되어 가지고 자발적으로 막 그 사람을 따라가게 되는 거죠. 막 저 사람과 함께라면 열심히 뭐 이순신 장군이 우리의 장군이라면 한번 내가 모든 것을 걸고 열심히 한번 싸워보겠다. 이 불리한 상황 속에서도 막 이런 마음이 들게 하는 리더, 바로 변혁적 유형의 리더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유형의 리더는 그들의 조직이 동기부여가 부족하고 훈련이 덜 되어 있을 경우에 더욱 효과적인 거죠. 마음속에 불을 확 지펴줄 수 있는 그런 리더십 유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